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인기있는 설 선물 세트입니다. 오 위 제품입니다. 천 밀리리터 용량의 바디워시와 오백 밀리리터 용량의 바디로션으로 구성된 세트입니다. 로즈, 베르가못, 자스민과 플로럴이 어우러진 포근한 화이트 머스크 향을 가졌으며 피에이치 오 정도의 약산성 제품입니다. 사 위 제품입니다. 각 삼백오십 그램 내외의 안심햄, 레그햄, 로스트햄, 총 세 가지 수제햄과 백육십 그램의 오리엔탈 소스가 구성된 선물 세트입니다. 냉장 보관 제품이며 재활용 가능한 쇼핑백이 동봉됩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중량 천오백 그램의 국내산 사양벌집 꿀입니다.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 나무틀과 상자로 포장했으며 보자기가 동봉됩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이 위 제품입니다. 국내산 육 년근 인삼으로 만든 스틱형 제품입니다. 당귀, 천궁, 숙지황, 백출, 오가피, 구기자 등의 전통 원료를 부재료로 넣었습니다. 이지컷으로 더욱 간편하게 섭취 가능하며 전용 쇼핑백이 동봉됩니다. 일 위 제품입니다. 육십 판을 각각 청병에 담은 박스형 선물 세트입니다. 제조일 삼십 일 이내의 제품으로 출고되며 쇼핑백이 동봉됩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